임꺽정도 반한 대한민국 최고의 빨간맛 이천이십 괴산 고추축제 순정농부 온라인 고추장터가 멀어진 만큼 더 가까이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괴산장터 온라인 홈페이지와 괴산, 청주, 서울의 지정 매장에서 괴산의 명품 청결고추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순정농부 고추장터의 자세한 내용은 괴산 고추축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언제나 믿고 먹는 괴산 청결고추. 올해도 잊지 마세요.
단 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괴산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고추 판매장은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지침에 따라 운영이 취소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.